간단한 수식을 이용해서 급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수식만 이해하고 있으면 쉽게 급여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급여를 구하기 위한 몇 가지 밑에 조건이 있는데요. 이 조건만 잘 활용하면 됩니다. 그럼 에프 사 과세 표준액부터 구해보죠. 공식이 있죠? 수식의 기본은 이꼴입니다. 기본급 이사죠. 마이너스 가로 열고 기본급이니까 이사 곱하기 영 점 팔 입력합니다. 가로 닫고 엔터 칩니다. 그럼 과세 표준액이 계산되었고요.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당기면 과세 표준액이 계산되었습니다. 식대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이죠. 복사합니다. 그 다음 지 사에 대고 엔터 친 다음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식대가 모두 복사가 됩니다. 그 다음 가족수당 아이 사 이꼴 가족수니까 에이치 사 곱하기 가족수당이 십만 원이죠. 함수를 하지 않고 십만 원 직접 입력해 보겠습니다. 엔터 칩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가족수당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소득세입니다. 소득세의 조건은 과세표준액 곱하기 영 점 이니까 이꼴 입력하고 과세표준액 에프 사죠. 곱하기 영 점 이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깁니다. 소득세 계산되었고요. 주민세도 같은 원리입니다. 소득세 곱하기 영 점 일이니까 제이 사 곱하기 영 점 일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깁니다. 주민세 계산되었고요. 더할 거 더하고 뺄 거 빼는 실지급액 계산해보죠. 이꼴 하고 기본급 더하기 식대 더하기 가족수당 마이너스 소득세 마이너스 주민세 수식이 완성되었죠? 엔터 칩니다. 실지급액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직원들의 실지급액이 계산되었습니다. 수식을 이용해서 급여를 계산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